대진아 다리!
다리 꽉 줘.
야, 광배!
야, 야, 등, 등, 등.
라인업 다시 잡아, 라인업 다시!
Front double bicep.
일 번 다리!
빨리 줘, 빨리!
앞으로 숙여! 앞으로 숙여, 대진아!
바로 side chest.
대진아, 상체 들어! 상체 들어! 숙여! 숙여!
야, 팔 좀 올려, 팔 올려. 그렇지.
다리 더! 다리!
자세 낮춰.
그렇지! 가슴에 힘줘, 가슴에!
팔 좀 올려, 세진아, 팔 좀 올려. 그렇지.
바로 back double bicep.
대진아, 길끝! 대진아, 다리! 대진아, 외복! 대진아, 외복! 외복! 대진아, 외복! 그냥 잡어! 그냥 아까 잡던 대로 잡어, 그냥!
오른다리, 오른다리, 세진아, 오른다리.
바로 선수 자기 위치에 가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위치에 가 서세요.
라인업 잡아, 세진아.
숙여, 앞으로! 대진아, 앞으로 숙여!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십사 번 낙동고등학교 최정훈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십오 번 원주정보공업고등학교 박민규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십육 번 광문고등학교 이상훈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십칠 번 울산 경해고등학교 신상준 선수입니다.
유한아, 그렇게 들어가고 새끼야.
참가번호 십팔 번 수원공업고등학교 창유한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야, 요한이 라인업!
산곡고등학교 김민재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이십일 번 수원공업고등학교 김상준 참가번호 이십이 번 청량고등학교 서인병선 선수.
와! 다리, 당진아! 가자, 광배, 광배, 광배! 가운데, 가운데로!
선수 단상 위로 모두 올라가세요. 네, 파란 선에 발끝이 닿도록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상진아, 팔 좀 벌려.
김상진 라인업 제대로 해!
선수 차려 경례. Front double bicep.
다리, 다리! 김상진 다리!
유한아! 빨리 눌러.
상진아 다리 좀!
유한아 좀 들으라고. 그렇지.
유한아, 다리, 유한아, 다리! 유한이 다리, 그렇지!
다리, 그렇지. 유한아, 다리, 이 새끼야.
유한아, 광배, 광배! 유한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Front lat split.
유한아, 가슴에 힘줘, 가슴에. 상진아, 가슴에 힘줘.
상진아, 다리, 다리!
유한아 다리 새끼야 뒤진다 너. 상진아 다리 잡아 다리. 네가 이길 수 있어.
유한아! 다시 잡아, 다시!
Side chest.
네가 더 좋아 상진아. 틀어 틀어. 유한아 손 올려. 김상진 손 올려.
상진아, 상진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뛰어. 유한아 손발 올려. 손발 올려.
상진아, 가슴에 힘! 가슴에 힘!
바로 백 삼십삼 도.
빼 빼라고. 복근만 복근만 짜. 윤호야 광배 너 빼.
아치, 아치!
아, 야, 윤호야 괜찮아. 복근만 짜. 싸우지 마, 임마! 윤호야! 복근에 힘줘, 다리!
하지마!
윤호야, 다리 힘주라고!
선수 차려 경례. Front double bicep.
윤호야, 다리 힘을, 다리, 다리!
아치, 아치! 윤호야, 정면 봐!
이윤호 다리! 윤호야, 다리!
바로 front lat spread.
우와, 짱이다.
바로 side chest. 바로 back double biceps.
사십 킬로그램짜리들. 오케이, 오케이.
바로 abdominal and thigh.